어르신, 혹시 은행에 넣어둔 내 소중한 돈, 그것이 1억이든 10억이든 나라가 전부 안전하게 지켜준다고 굳게 믿고 계십니까? 평생 땀 흘려 모은 돈이니까 은행이라는 가장 안전한 곳에 두었으니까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만약 단 한순간이라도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무조건, 무조건 끝까지 보셔야만 합니다. 바로 그 견고하고 낡은 믿음 때문에 당신의 인생 전부를 바쳐 이룩한 그 소중한 재산이 한순간에 눈 녹듯 사라지거나 반토막이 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나는 가만히 침대에 누워 있는데도 국세청이 내 모든 계좌를 손바닥 보듯 훤히 들여다보고 있거나 정작 내 아내나 남편이 아파서 혹은 자식이 급한 일이 생겨 돈이 필요할 때 분명 내 돈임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단 1원도 쓰지 못하게 되는 그런 끔찍하고 기막힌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지난 수십 년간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금융 상식들이 어떻게 우리의 뒤통수를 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거대한 금융의 함정 속에서 내 전 재산을 지켜낼 7가지 황금 열쇠는 무엇인지 하나부터 10까지 남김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다른 건 몰라도 이것 하나만은 제가 시청자님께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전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무기를 얻어가시게 될 겁니다. 저희 채널은 다른 목적이 없습니다. 오직 어르신들의 피 같은 돈을 지켜드리기 위해 존재하는 채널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십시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저희가 알려드릴 중요한 금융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끼는 친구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분들, 사랑하는 가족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그 지혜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제 이야기가 그저 시청자분들을 겁주려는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막연한 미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안타깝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김철수 씨의 이야기에 한번 귀 기울여 보시죠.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김철수 씨는 지독한 가난을 이겨내기 위해 20대 청춘부터 평생을 공장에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손톱 밑에 낀 기름때가 빠질 날이 없었고 쇳가루 섞인 땀을 흘리며 한 푼 두 푼 아껴 가족들을 부양했습니다. 그의 유일한 꿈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은퇴 후 고생한 아내의 손을 꼭 잡고 그동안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여행하는 것, 그것이 그의 소박한 꿈의 전부였습니다. 마침내 은퇴를 하고 수십 년의 세월이 담긴 묵직한 퇴직금을 손에 쥔 김철수 씨. 그는 오랜 시간 거래해온 동네 은행을 찾았습니다.
익숙한 창구 직원은 언제나처럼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미소로 그를 맞아주었죠. 직원은 김철수 씨의 퇴직금 통장을 보더니 눈을 반짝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귀한 돈 그냥 예금에 넣어두시면 이자가 너무 적어서 아깝습니다. 제가 선생님 같은 VIP 고객님께만 특별히 소개해드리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 저축성 보험 상품은요, 은행 예금보다 이율도 훨씬 높고 10년 이상만 유지하시면 이자, 소득세가 한 푼도 없는 비과세 혜택까지 있습니다. 노후 자금 마련에 이만한 게 없습니다. 게다가 이름에서 보시듯이 보험이라서 아주 아주 안전합니다. 김철수 씨는 귀가 솔깃했습니다. 평생 믿고 거래한 은행 직원이 그것도 안전한 보험이라고 몇 번이나 강조하니 아무런 의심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덜컥 가입했습니다. 이제 든든한 노후 준비를 마쳤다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3년 뒤 평생 건강하던 아내가 갑자기 몸이 아파 큰 수술을 받게 되면서 급하게 목돈이 필요해졌습니다. 김철수 씨는 그래도 원금은 당연히 찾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며 은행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러나 보험을 해지하려던 그에게 창구 직원은 전혀 다른 얼굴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고객님, 지금 해지하시면 원금에서 40%가 공제된 금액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원금에서 무려 40% 수천만 원이 공중으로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아내의 수술비는커녕 노후 생활비의 근간이 흔들리는 끔찍한 현실과 마주하게 된 겁니다. 김철수 씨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노후 생활비, 내 아내 병원비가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은행 직원이 분명히 안전하다고 안전하다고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평생 뭘 위해서 이렇게 뼈 빠지게 일하며 살아왔나 싶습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은행 직원은 왜 안전하다고 했을까요? 바로 사업비라는 무서운 함정을 제대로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험료 10만 원을 내면 그 돈 10만 원이 전부 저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돈의 일부는 보험사의 운영비나 설계사의 수당 같은 사업비라는 명목으로 먼저 뭉텅 빠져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입 초기에 해지하면 원금조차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죠. 김철수 씨의 사례는 잘못된 금융 상식과 전문가라는 사람에 대한 막연한 믿음이 얼마나 큰 금전적, 정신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너무나도 뼈아픈 교훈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김철수 씨처럼 특정 상품에 가입해서 손해를 보는 것 외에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사소한 행동들과 잘못된 믿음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재산이 위험에 빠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시니어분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가장 위험한 금융 패턴 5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과연 몇 개나 해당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은행이니까 무조건 안전하다는 맹신입니다. 과거의 은행은 우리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금고 역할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은행은 완전히 다릅니다. 보험, 펀드, ELS, ETF 같은 온갖 복잡한 투자 상품을 파는 거대한 금융 백화점이 되었습니다. 창구에 앉아있는 직원은 친절한 상담원이기 이전에 매달 팔아야 할 실적이 정해져 있는 영업사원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나라에서 보장하는 예금자 보호는 오직 예금과 적금에만 해당되며 그 한도도 한 금융회사당 원금과 이자를 합쳐 1인당 최대 1억 원까지라는 사실입니다. 은행 직원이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고 권해서 펀드나 보험 상품에 가입했다가 손실이 나면 그 책임은 오롯이 가입한 본인에게 돌아옵니다. 은행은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 국민연금만 있으면 노후는 충분하다는 아니란 생각입니다. 국민연금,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 노후의 가장 중요한 버팀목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 과거처럼 풍족한 생활을 유지하기는 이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 즉 은퇴 전 벌던 소득 대비 연금으로 받는 돈의 비율은 고작 40%대에 불과합니다. 월 300만원 벌던 사람이라면 120만원 남짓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부가 함께 받는다고 해도 빠듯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물가는 무섭게 오르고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 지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연금은 최소한의 안전망일 뿐 여유로운 노후를 위해서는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같은 추가적인 소득 파이프라인 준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 연금이나 보험은 오래 들면 무조건 이득이다라는 착각입니다. 물론 장기 유지가 중요한 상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상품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김철수 씨의 사례처럼 초기 사업비가 높은 상품은 10년 가까이 유지해도 원금에 겨우 도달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게다가 그 긴 시간 동안 물가 상승률을 생각하면 사실상 손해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중간에 자녀 결혼이나 병원비처럼 급전이 필요해 해지할 경우 막대한 손실을 감수해야 합니다. 장기 비과세라는 달콤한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내가 이 돈을 납입 기간 동안 정말 묶어둘 수 있는지, 중간에 해지할 경우 손실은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를 가입 전에 반드시 따져봐야 합니다.
네 번째, 집 한 채 있으면 상속세는 남의 일이다라는 오해입니다. 이것은 10년, 20년 전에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요즘 서울이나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상속세는 배우자가 살아있을 경우 10억 원까지, 배우자가 없다면 5억 원까지 기본적으로 공제됩니다. 하지만 집값이 15억, 20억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이제 집 한 채만 있어도 상속세 대상이 되는 가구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내가 평생 일궈 자식들에게 남겨준 집 때문에 자녀들이 갑자기 수억 원의 세금 폭탄을 맞거나 최악의 경우 그 집을 팔아서 세금을 내야 하는 기막힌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현금 거래는 국세청이 절대 모른다는 낡은 믿음입니다. 아직도 자녀에게 집 사라고 사업 자금하라고 계좌이체 대신 현금으로 수천만 원씩 뽑아서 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국세청의 감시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액현금 거래보고 제도에 따라 하루에 한 금융기관에서 1천만 원 이상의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그 내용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됩니다. 국세청은 이 자료를 언제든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또한 금액이 1천만 원이 안 되더라도 자금 세탁이나 탈세가 의심되면 은행 직원이 자체적으로 판단하여 의심거래 보고 STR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현금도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사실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어떠신가요? 이 5가지 중 이거 완전 내 얘기 같은데 싶은 부분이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이렇게 잘못된 상식과 낡은 믿음들이 신압으로 내 소중한 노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험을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모든 위험으로부터 내 노후 자산을 반드시 지켜주는 7가지 황금 습관을 아주 구체적이고 알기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습관들만 잘 지키셔도 앞서 말씀드린 모든 위험으로부터 내 돈을 든든한 철옹성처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황금 습관, 예금자 보호한도 1억 원을 기억하고 쪼개서 관리하기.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내 돈이 1억 원이 넘는다면 조금 귀찮더라도 여러 은행에 나누어 예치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같은 은행의 다른 지점은 결국 하나의 은행으로 취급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KB국민은행 서울역 지점에 1억 원, 부산 지점에 1억 원을 넣어두면 합쳐서 2억 원이 되어 한도 초과입니다. 보호받지 못하는 1억 원은 은행이 망하면 그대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우체국처럼 아예 다른 금융기관으로 나누셔야 합니다. 저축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축은행별로 각각 1억 원씩 보호됩니다.
두 번째 황금 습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이라는 3층 연금탑을 쌓기. 튼튼한 집을 지으려면 기둥이 여러 개여야 하듯 우리의 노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하나의 기둥에 의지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합니다. 1층인 국민연금으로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하고 2층인 퇴직연금으로 여유로운 생활 자금을, 그리고 3층인 개인연금인 연금저축으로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여행, 취미생활을 위한 추가적인 생활비를 마련하는 3층 보장 시스템을 완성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내가 가진 연금 계좌들을 확인하고 부족한 2층과 3층을 조금씩이라도 채워나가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 황금 습관, 연금저축은 절대 깨지 않을 돈이라고 생각하기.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개인연금 상품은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라는 엄청난 혜택을 줍니다. 나라에서 어르신들의 노후 준비를 장려하기 위해 세금을 깎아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이것을 연금 수령 시점 이전에 중도에 해지하면 그동안 받았던 세금 혜택을 모두 토해내는 것은 물론 16.5%에 달하는 기타 소득세라는 무시무시한 벌금까지 내야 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훨씬 더 커지는 셈이죠. 그러니 연금 계좌에 넣는 돈은 없는 돈이다, 미래의 나에게 보내는 돈이다라고 생각하고 긴급한 상황에서는 다른 예적금 자금부터 활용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황금 습관, 보험은 가입보다 유지가 중요, 주기적으로 점검하기. 지금 당장 장롱 속에 잠자고 있는 낡은 보험 증권을 모두 꺼내보세요. 그리고 복잡한 내용은 다 잊으시고 딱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매달 내는 보험료는 얼마이고 납입 기간은 언제까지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포장해주는지. 너무 오래전에 가입해서 지금은 불필요한 보장이 많거나 보험료 자체가 부담된다면 과감하게 리모델링을 통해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불필요한 특약은 빼서 보험료는 낮추되 암, 뇌, 심장 질환 같은 핵심 보장은 반드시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황금 습관, 상속과 증여 문제는 반드시 세무사와 먼저 상담하기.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은 내리사랑이지만 방법을 모르면 자식에게 세금 폭탄을 안겨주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무작정 현금을 보내주거나 집 명의를 이전해주기 전에 세무사를 찾아가 상담받는 비용 몇십만 원을 아까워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문가의 상담 한 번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의 세금을 합법적으로 아낄 수 있습니다. 증여세는 10년간 배우자에게 6억 원, 성인 자녀에게 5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줄 수 있다는 기본 상식 정도는 알아두시고 그 이상을 계획하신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것이 진정으로 자식을 위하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 황금 습관, 금융상품 가입 전 사업비와 수수료를 소리내어 물어보기. 은행이나 증권사 직원 앞에서 주눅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돈을 맡기는 소중한 고객입니다. 상품 설명을 다 들은 후 직원의 눈을 똑바로 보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떼어가는 사업비나 수수료는 정확히 몇 퍼센트인가요? 상품 설명서에서 그 부분을 직접 짚어서 보여주세요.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 그 작은 숫자들이 내 수익률을 갉아먹는 주범이기 때문입니다. 직원이 명확하게 설명해주지 않거나 상품 설명서에 아주 작은 글씨로 적혀 있다면 일단 의심하고 서류를 집에 가져와 돋보기를 쓰고서라도 꼼꼼히 읽어본 후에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황금 습관, 의심스러운 문자나 전화는 일단 무시가 상책. 엄마, 나 아들인데 휴대폰이 고장났어. 이 번호로 300만 원만 급하게 보내줘. 무료 건강검진 대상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아래 인터넷 주소를 눌러 신청하세요. 이런 문자 요즘 정말 많이 오죠? 금융사기, 즉 보이스피싱 수법이 날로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자녀를 사칭하면 반드시 원래 알던 번호로 직접 통화해서 확인해야 하고 출처가 불분명한 인터넷 주소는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내 개인정보와 내 피 같은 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은 무시하고 삭제하는 것입니다. 이 7가지 황금 습관만 몸에 익히셔도 여러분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든든해질 겁니다. 만약 혼자서 판단하기 어렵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세금 관련 문의는 국세청 홈택스 국번 없이 126번, 금융 관련 문의 및 피해 상담은 금융감독원 1332번을 적극 활용하세요. 모두 무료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창구입니다. 자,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우리 어르신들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드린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괜찮겠지 하는 막연한 믿음이 내 노후 자산을 위협합니다. 은행 직원의 친절한 미소 뒤에 숨겨진 사업비의 함정과 김철수 씨의 안타까운 눈물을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제는 아는 것이 힘입니다. 둘째, 위험은 충분히 피하고 자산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7가지 황금 습관을 종이에 적어 냉장고에 붙여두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통장 쪼개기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셋째, 정보는 힘이고 실천은 더 큰 힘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통장 잔고를 확인해 1억 원이 넘는 곳은 없는지 보고 낡은 보험 증권을 꺼내보고 자녀와 상속 문제에 대해 편안하게 대화를 시작하세요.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는 다른 누군가가 지켜주지 않습니다.
평생 땀 흘려 모은 재산을 지키는 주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길에 든든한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주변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공유를 통해 지혜를 나눠주시고 오늘 내용 중 궁금했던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금융 정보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르신들의 피 같은 돈을 지켜드릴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